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애플페이는 아주 간단한데요. 아이폰을 여기에 터치하면 바로 애플페이 결제가 됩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본 다음에 결제 금액을 이천오백칠십 원을 해볼게요. 자, 결제 금액은 이천오백칠십 원이고 일시불이죠. 오만 원 미만의 결제 금액은. 그 다음에 하단에, 하단에 승인 요청 눌러주시고요. 리더기 승인 요청. 그러면 카드를 투입하세요 라는 멘트가 나올 거예요. 이때 아이폰을 여기에 터치합니다. 터치해 볼게요. 그러면 바로 영수증이 화면에 뜨죠. 자, 확인해 볼게요. 신용카드 승인이라 되어 있고요. 결제 금액은 이천오백칠십 원이고요. 결제 날짜는 시월 이십팔일, 그리고 카드 번호, 그리고 일시불 현대카드로 결제를 했죠. 그리고 승인번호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영수증을 하단에 보시면 영수증 보내기를 통해서 보낼 수가 있겠죠. 자, 보내보시고요. 그 다음에 취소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결제 취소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통합 영수증으로 들어가시고요. 맨 위에 떠 있죠. 가장 최근에 결제한 내역은 최상단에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쉽게, 어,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천오백칠십 원 취소할 거니까 클릭. 다시 영수증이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하단에 결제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결제를 취소하시겠습니까? 확인. 다시 아이폰을 여기에 터치합니다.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취소가 됐죠. 지금까지 KIS 비티알 천이백 엔 모델입니다. 자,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죠. 어, 애플페이, 삼성페이 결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 가능하고, 어, 큐알 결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바로 이쪽에 간편 결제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어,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